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티비입니다. 오늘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한 그 면직 청문이 열렸는데요. 어, 이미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언론에 공개된 그 검찰의 공소장에 따르면 한상혁 위원장이 어, 이 문재인 정권 때 아주 비판 언론사로 분류되었던 티비조선에 대해서 재승인 점수 조작을 하는데 가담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방통위의 국장, 과장, 그리고 심사위원이었던 교수, 대학 교수, 케이비에스 윤모 이사라고 있습니다. 다 구속이 돼 있잖아요. 지금 한상혁 위원장도 불구속 기소 상태이죠. 자, 그런데 이런 파렴치한 그 범죄 혐의가 있는 한상혁에 대한 이 면직 절차가 들어가니까 이른바 언론 현업단체라고 하는 자들이 용산 대통령실 앞에 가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어, 윤석열 정권의 노골적인 방송 장악 시도라고 비판했다고 해요. 참 이건 기가 차서 제가 한번 이 마-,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드리, 드리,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오전인데요. 한국기자협회, 방송기자연합회, 한국영상기자협회, 전국언론노동조합 등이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이 자리에서 윤창현 전국언론노조위원장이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방통위원장 면직 시도는 방통위를 장악하고 그 다음 수순으로 방송장악, 공영방송장악의 절차를 본격화하겠다는 명백한 신호다. 권력이 바뀔 때마다 이런 풍경을 아주 익숙하게 보고 있다. 언제까지 이런 악순환을 되풀이할 것인지 안타깝기 그지없다. 자, 여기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정말 안타깝다고 하시니까. 대법원에 가서 본인의 케이비에스 이사 해임 무효 소송에서 최종 승소한 강규형 전 케이비에스 이사에 대해서 이 언론, 자칭 언론 현업단체라고 하는 이분들이 사과했습니까? 강규형 이사를 쫓아내기 위해서 무슨 애완견샵까지 찾아가가지고 이사가 쓴 그 법인카드 몇천 원짜리까지 다 탈탈 털고 또 강규형 이사가 있는 명지대 또 떼거리로 몰려가서 스피커를 털고 학교를 시끄럽게 만들고 어? 이런 행태에 대해서 사과한 적이 있냐 이 말이에요. 또 그래서 재단을 압박하잖아요. 그래서 교수가 교수 출신이 교수 출신 이사들을 압박하죠. 재단을 압박하면 재단이 부담을 느껴서 그만두라고 하니까. 자, 고대영 전 케이비에스 사장이 이심 고등법원에서 해고 무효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자, 그럼 민노총 노조들이 사과했습니까? 근데 지금 안타깝게 그지없다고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민노총 언론노조와 거의 모든 규탄 집회, 뭐 기자회견에 따라다니는 한국기자협회, 방송기자연합회, 한국영상기자협회, 이 단체들은 또 뭐 하는 단체들입니까? 협회원들에게 물어봤어요? 이런 기자회견이나 규탄 집회 마구 이렇게 질러도 되는 건지? 자, 그러니 지금 상당수 협회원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사실상 이 단체들은 민노총 언론노조의 이중대다, 이런 비판을 하고 있잖아요. 자, 민노총 언론노조, 한국기자협회, 방송기자연합회, 한국영상기자협회 한번 또 물어봅시다. 문재인 정권 초기에 언론장악 문건이 폭로됐죠. 그때 여러분들이 그걸 규탄하고 기자회견하고 비판을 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그 언론장악 문건에 편승해서 그 시나리오대로 사장 잘라내고 이사 쫓아내고 하는 행동대원으로 나선 거 아니에요? 불과 오, 육 년 전에? 자, 그러던 그대들이 이제 와서 무슨 언론에, 무슨 정권의 언론 장악을 규탄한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지금. 선수로 뛰기로 작정했으면 계속 선수로 뛰란 말입니다. 왜 갑자기 얼굴 싹 바꾸고 공정한 척, 아주 합리적인 척, 내가 공정한 심판인 척 하냐 이 말입니다. 자, 시청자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언론 현업단체라는 이 조직의 수준이 지금 이 모양입니다. 정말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자기들이 반대하고 좌표 찍은 인물이 사장되고 이사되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쫓아내고 비판하고 규탄하고 하더니 정권이 바뀌니까 마치 자기들이 만주에서 독립운동했던 투사처럼 나타나서 투사 행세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걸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나이브하게? 만주에서 독립운동했던 독립투사가 아니라 만주 개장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자, 한상혁 방통위원장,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가세요. 그리고 집에 가면서 경찰서 가서 수사나 제대로 받으란 말입니다. 점수 조작한 게 뭐 잘한 일이라고 온 나라를 이렇게 시끄럽게 만듭니까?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